나오셨어요.
예. 빅뱅 제스처 따라잡기 2012년도 버전이 나왔습니다.
오!
일단 먼저 태양 씨 가겠습니다.
태양 씨.
태양 씨는 일단 벨트를 잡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예.
항상 한 손을 내리시고 이렇게 떨어주시면 됩니다.
예.
이렇게 하시다가 정말 태양이 되고 싶다 그러면 점프를 하셔야 되는데 아비들
예. 예. 또 앞에 거랑 이어서.
아비들.
예.
자, 또 다른 멤버, 다른 멤버.
예, 다른 멤버.
자, 여기서 바로 이어서 탑 씨가 준비하고 있는데요. 탑 씨는 굉장히 카리스마 있는 역할이라서 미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미간이.
미간.
미간 구기시고요. 손가락은 항상 두 손가락입니다. 별로 미동이 없어요. 길거리를 걸어다니는 저 아가씨들, 남자애들도 따라하는 나의 이름, 뭐 이런 식으로.
이게 잘 안 풀릴 땐 점프! 아, 밑에!
태양 씨 오셨어요.
아, 좋았어요, 좋았어요.
네, 자, 지드래곤 씨가 기다리고 있어요.
아, 지드래곤 씨.
지드래곤 씨 아주 스타일리시한 자세로 일단 발을 어깨 넓이로 벌리신 다음에요.
예.
손 앞으로 뻗으신 다음에 고개를 살짝 살짝 흔드셔야 돼요.
예. 예. 자, 5, 6, 7, 8.
구름을 가리고 내가 언지드래곤.
네.
구름을 가리고 내가 언지드래곤.
아비데오. 예.
아니, 이게 맞는지 우리 지영 씨가 다시 한번 해보죠. 이게 맞는 건지.
어떻게 한다고요?
여기서 지드래곤은요, 이 팔이 잡듯이 하나를 좀 잡아주셔야 된다, 뭔가를요. 이거 Sweet Medusa. 아비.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우리 태양 씨 마지막 우리 대성 씨.
예. 마지막 그 대성형이 기다리고 있죠.
아, 대성 씨.
굉장히 긍정적인 마인드와 아주 밝은 페이스를 갖고 있는 멤버예요.
네. 예.
대성형은 항상 어깨 들썩들썩거려야 됩니다.
어깨를 들썩들썩.
대박이야, 대대 아비.
1, 3,
아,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우리
승리 씨 댄스 보겠습니다. 과연 댄스의 종결자가 될 수 있을지.
네, 그렇습니다. 댄스 지지 않습니다.
아, 이거 좋은데요? 아, 고맙습니다.
다음 선수 말이죠. 캐나다에서 온 슈퍼주니어의 비밀병기입니다. 네. 슈퍼주니어의 에베 소개합니다. 헨리!
오늘 토크 제목이 슈주는 남자를 좋아해.
아, 한국에서 남자끼리 이렇게 손 잡고 뭐 잘했다 뭐 이렇게 이런 거 되게 보통인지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근데 외국에서 뭐 이렇게 hug 하면은 남자끼리 아니면 뭐 손 잡고 이렇게 걸어가면은 완전 그냥 이상하게 이렇게 생각해요.
예. 남자를 좋아한다고 생각하는군요.
네, 그래서 처음 그 형들 만났을 때 그 대기실에서 형들 막 저한테 막 엉덩이로 때렸어요. 뭐 와우 헨리 뭐 이렇게 하고 뭐 막 이렇게 앉아 hug 했어요. 그래서 그건 저는 그때 와우 그냥 와우 다 게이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진짜
누가 엉덩이를 때렸어요?
네? 특이 형 되게 많이 때렸어요.
지영 씨가.
뭐 엉덩이 이렇게 때리는 거는 뭐 어느 정도 괜찮은데 딱 대기실 갔는데 옆에 갔는데 봤는데 김희철 있는 거예요.
예. 김희철. 김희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때는 머리 되게 길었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와우 <laughs> 완전 그냥 설마 그 트랜스 있는 그
트랜스젠더.
트랜스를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되게 걱정 되게 많았어요.
예. 너무 곱상하고 머리도 길고 예쁘게 생각하다 보니까.
네.
우리 신동 형은요, 신동.
계속 제일 괜찮았어요.
아, 그렇죠. 예.
진짜 문화가 좀 다른 게 헨리 씨 같은 경우는 정말 처음 오자마자 이수만 선생님이랑 말을 텄어요.
어?
정말로. 정말로요.
한 명도 없지 않아요?
아직도 어렵거든요,
전혀.
예.
진짜로.
저희는 지금 봐도 아, 선생님 오셨습니까? 안녕하세요.
네, 진짜 90도 인사하고 막 그러는데
그렇지, 한국식으로. 이렇게 하는데 헨리 씨는 처음 만났을 때 어떻게 하셨죠?